지금 이렇게 별표 쳐놓은 거는 그 학교에서 주로 내겠다고 반 알려줬나 봐. 좀 중요한 지문이라니까 좀 알아두세요. 그리고 항상 얘기할 중요한 게 글을 읽을 때 그 맨 위에 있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죠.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니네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봤어. The desert tortoise has a simple solution. 이렇게 글을 읽었을 때 핵심이 뭐다라는 건 여기 써 있는 거지. 맨 위에 거를 정확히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알겠죠? 어떤 거를 봤었을 때 이거 어떤 내용이야, 뭐가 핵심이야를 알아야 되잖아. 핵심은 다 위에 써 있습니다. 자, 사막의 이 거북이가 가는 방식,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물 없이 살아간대. 그래 놓고 설명하는 말이 있죠. Bladder는 방광입니다. 그러니까 방광 때문에 뭐 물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 내용이야. 사막 거북이가 갖고 있다. 간단한 솔루션, 해결책을. Cope with는 대처하다, 다루다. 대처하는 이런 극단적인 열을 데스밸리에. 자, 뭐하냐? 거북이가 이 열을 피한다는 거죠. 오케이. 그 피하는 방법이 방광을 이용한다는 겁니다. 자, 느리게 움직이는 이런 창조물 거북이가 hibernate 한다. 동면하다란 뜻이잖아. 그죠? 오케이. 겨울 동안 동면하고 그리고 stay 머무른다. 터널에 머무른다. 굴 속에 여름 동안에는. 이해되죠? 오케이. 자, 분사구문 의미하면서 that 이하를. 자, 이 거북이가 쓴다. 90%의 삶을 쓴다 이거죠. Immobile이니까 움직이지 않은 채로. 알겠죠? 형용사예요, 형용사. 선생님 좀 뭔가 이상한데 왜 갑자기 형용사가 나오죠? 부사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Spend 시간 돈 ing인데 여기 being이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가 맞습니다. 이해됐죠? 오케이. 사실 이 tortoise가 오직 surface 한다. 땅으로 나온다 이거죠. 표면으로 나온다. 뭐한 후에 나오느냐? Good rain. 비가 좀 괜찮게 오면. 알겠죠? Good rain이니까 어느 정도 와야 돼. 조금 올 때 나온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이 거북이가 get to work. 이건 일한다는 좀 이상하잖아. Tortoise가 뭐 살아가려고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오케이.
자, 이 tortoise가 stock up on, 저장하다는 뜻이에요. 물을 저장합니다. 먹어서 식물을 먹거나 아니면 dig는 땅을 파다죠. 구멍을 파서 물을 모으기 위해. 이해됐지? 비를 모은다는 게 이제 물을 모으는 거죠. 하지만 to를 묶어야 되나? 여기 주어 동사가 있어요. 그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머물기 위해서 공급하는 건 아니죠. 공급을 받는 거겠죠. 자, 물의 공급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됐지? 자, 뭘 통해서냐? 그 거북이의 extended, 확장된 긴 이 소리지. 동면 기간 동안. 됐죠? 동면할 때 밖에 안 나오잖아. 물이 필요한데 물을 공급받도록 하기 위해서 이 파충류가, 거북이가 rely on, 의존합니다. 무언가에. 그게 바로 뭐냐? highly, 매우라고 읽어야 됩니다. sophisticated, 정교화되어진 bladder, 방광에. 됐습니까? 오케이. 자, unlike예요. 다른 동물들과는 다르게 이 거북이의 방광이 act as, 어떤 역할을 하느냐? holding tank입니다. 물을 저장하는 탱크라는 거죠. 이해되지? 우리의 방광은 뭐예요? 그냥 노폐물 있다가 나가야 되는 거잖아. 근데 이 방광이 물을 저장하는 탱크래. 허락하면서 오형식 동사. 이 거북이가 reabsorb네. 다시 흡수할 수 있도록. 이해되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방광이 물을 저장하는 창고였습니다. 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대단히 이 사막 거북이가 go 지냅니다. 1년을 지낸대. 뭐 없이, 흡수하는 것 없이. 물 안 먹어도. 방광 때문에 그런 거죠. 저장해 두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 bladder가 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해서 생존에. 됐죠? 그 공원의 레인저들, 즉 공원을 관리하는 이런 사람들이 remind, 상기시킨다. 됐죠? 방문객들에게 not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멈춰서 도와주지는 말아라. 이 거북이를 도와주지 말아라. 길 건너는 거 도와주지 말아라 이겁니다. 알겠죠? 도와줘서는 안 돼요. 내용일치 칩니다.
왜 그런지 이유가 나오겠죠. 이 거북이가 만약에 멈춰서 들어서 이렇게 멈춰서 지나가는 걸 도와주잖아. 그럼 얘가 너무 terrified, so that 구문이에요. 너무 공포심에 쌓여서 사람들이 픽업할 때, 오케이? 이럴 때 공포심에 쌓여서 거북이들이 empty, 비운대, 방광을 비운대요. 물이 쫙 다 빠진다는 거죠. 자, 뭐 하면서, lose, 잃게 하면서 소중한 물의 reserve, 보존을. 이해됐습니까? 또는 저장을. 어렵진 않죠? 37번. 여긴 별표가 안 들어가 있잖아. 학교에서 중요하지 않더라고 한 겁니다. 별표 있는 것만 나중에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Friction은 마찰이란 뜻이고 air resistance 공기의 저항이니까 이것도 마찰은 마찰의 개념이죠. 이해됐나? 오케이. 자, 설명하고 있는데 이게 자전거가 느려지는 이유랍니다. 됐지? 오케이. 자, 상상해보자. 대신 생략됐고 네가 pedaling을 하고 있다. 자전거 바퀴를 막 돌리고 있다. 페달을 밟고 있다. 레벨은 평평하니 평평한. 이런 평평한 길에서 네가 stop 다음에 ing 썼네. 됐죠? 자, 이제 페달 밟는 걸 그만둔다. 같은 말 나옵니다. 어떠한 힘도 작용하지 않는다. 움직이도록 너를 앞쪽으로. 이해되죠? 동사 to 동사였고. What happens? 무슨 일이 발생할까? 네가 gradually, 갑자기가 아니라 점진적으로 천천히 느려지겠죠. 이해되겠지, 그지? 그 느려지는 이유는 뭘까? 분명히 마찰이 발생하겠죠. 뭐 대충 생각해 보니까 마찰이 일단 있을 거고 또 하나는 공기도 있겠죠. 그죠? 네가 어떻게 느려질 수 있을까? 갑자기 짧은 거리에서. 그거는 이제 자전거 타다 보면 알겠지만 브레이크를 잡으면 되죠. 맞습니까? 자, 브레이크가 바꾸기 때문에 너의 움직임을 저 앞으로 가는 걸 더 이상 못 가게 하잖아요. 분사 구문입니다. 만들면서 동사 원형 썼어요. 너가 느려지도록 갑자기. 아무튼 움직임을 바꾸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이런 브레이크들이 exert란 말은 실력을 발휘하다. 발휘하다 이 뜻이에요. 발휘하다. 발휘합니다. 힘을 발휘합니다. 자전거와 그리고 너에게.
됐죠? 뭐 하면서 이런 브레이크가 그립은 잡다고 rub on은 어디 어디 위를 문대다 할 때 쓰는 말인데 여기서 뭘까? 브레이크가 당연히 잡고 rub on이니까 닿게 한다는 거지. 그 휠의 림. 그 휠이라고 생각할게. 가장자리 그 틀을 얘기하는 거지만. 이해되죠? 테두리란 뜻인데. 자, 이것이다, 힘이다, 뭐라고 불리는? 마찰이라고 불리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리고 이런 마찰이라는 것이 느리게 합니다. 이런 움직이는 사물들을 느리게 합니다. Acting, 작용함으로써 방향은 방향인데 당연히 반대 방향이겠죠? 움직임과. 됐지? 여기서 there is 도식 조심하세요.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콤마 있잖아, 지금. 여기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즉, 다시 말해서 이거예요. 이해됐지? 그 도식이 이렇게 나와야 돼. Backward 이런 식으로. 됐어? 요 there is는 다시 말해서 즉이지. 이거 갖다 무슨 관계대명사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which로 바꿔 쓰는 것도 다 안 되는 거고. 이해되지? 오케이. 아, which로 바꿔 쓰는 건 될 수 있겠는데? 왜냐하면 움직임. 근데 그 움직임이 이다. 뒤쪽이다. Which는 되겠네요. 아, 콤마 해놓고 이렇게 써도 주격이 되잖아. 이해돼? 봐봐. 이해하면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관계대명사는 아니라는 겁니다. 즉이란 뜻인데. 알겠어요? 없어도 되는 거죠. 그냥 콤마만 있고 동격으로 보시면 되는 거잖아. 근데 which로 바꿔 쓰고 싶으면 바로 움직임인데 그 움직임은 바로 뭐냐? In. 뒷방향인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 which로 쓰는 건 틀린 건 아니겠죠. 이해됐지? 오케이. 잘 봐두셔야겠네. 자, 심지어 브레이크를 밟는 거, 잡는 것이 없다면, 없어도 있다. 다른 마찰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Acting, 작용하는 너와 너의 자전거에. 이런 것들이 또한 뭐 한다? 느리게 한다, 너를. 그럼 여기 slow에 지금 별표 쳐놨잖아. 그럼 선행사가 뭐예요, 도대체? 앞에 있는 forces죠, 이거. 맞습니까? 이해되지? 됐어? 하나, 이런 것 중에 하나가 또 마찰력인데 어디서 나오는 거냐? 바퀴에서 있는 겁니다. 그 바퀴가 rub on이니까 모아 닿고 있는 바퀴의 차축이 있잖아, 축. 맞아? 거기 뭐 베어링 같은 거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마찰은 발생하겠죠.
또 다른 하나는 air resistance, 공기의 저항이다. 네가 느끼는. 이해됐지? 어떤 공기의 저항이냐? Push, 미는 너를. 당연히 뒤로 밀겠죠. 너와 너의 자전거가 앞으로 움직이는 동안. 맞아? 오케이. 자, 네가 apply, 적용할 때 이러한 생각을 무언가에 네 주변에 있는 다른 것에 이렇게 적용할 때 카트 같은 것도 움직이는 물건이잖아. 그지? 이럴 때 네가 알 수 있다. what이 맞는 건 주어가 안 보입니다. 자, 바로 뭐냐? 발생시키는 거, 이런 마찰을 발생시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카트 같은 거 밀어도 그 바퀴하고 그 axle이라고 해야 되나? 그 축에서 발생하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주로 차축, 닫고 있는, 어디에 닫고 있는 body니까 뭐라고 그러면 돼? 차체라고, 카트 차체라고 할까? 뭐 할 때 이런 차축이 rotate 돌아갈 때. 뭐 차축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카트에서 그 돌아가는 부분 있잖아요. 프레임 부분. 이해되지?